예, 이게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마지막, 예, blueprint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우린 지금 어, 그 유아이의 blueprint 안에서 하고 있고요. 여기 디자이너와 있고 그 유아이의 blueprint 안에서 작업을 하고 있고, 이제 사용자가 네 번 입력을 다 했는지까지 찾아냈어요. 그래서 찾아 그 네 번 입력을 다 했으면 인덱스 값을 가지고 확인했었죠. 네 번 입력을 다 했으면 그때 네 개 입력했다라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맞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이제 네 개의 값을 다 입력했으니까 어떻게 되죠? 그 배열에 있는 값들을 이용해서 네 자리 숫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이제 좀 어려운 걸 이제 하게 되겠죠. 되게 복잡하게 이제 또 나갈 것 같은데, 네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그 배열에 들어있는 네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네 자리 숫자를 만드는 방법은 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네 개의 배열이 있을 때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여기 값들이 이렇게 만약에 뭐 일, 이, 삼, 사가 있다면 여기에 음 첫 번째, 그러니까 영 번째에 있는 거 곱하기 천을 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있는 거 여기 있는 숫자 곱하기 백을 해주고, 십을 해주고, 일을 해주고, 예, 그렇게 해서 이걸 다 더하면 이게 이제 네 자리 숫자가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죠. 뭐 이거는 초등학교 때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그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린 지금 네 번째 했던 거 다 알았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 배열을 갖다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네 자리 숫자를 만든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갖다가 놓고 get으로 해서 이제 얘를 사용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얘를 갖다가 딱 놓고 이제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값들을 알아야지 뭐 숫자로 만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get을 써줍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get을 써주면 아, context에 따라를 이제 해주면 딱 제한이 되겠죠. 여기 사본이 있고 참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본으로 쓰실 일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사본으로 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 메모리 구조를 잘 아시는 분, 그러니까 메모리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잘 아시는 분은 이걸 하시고요. 그 외에는 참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사본으로 하면 속도도 느려지고 버그가 생길 확률도 굉장히 높아집니다. 참조를 해주셔야 속도도 빠르고 버그가 생길 확률도 낮아져요. 뭐 이거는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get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dimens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전에는 여기 뭐라고 얘네가 했냐면 index라고 했었죠. 이 index랑 같은 게 여기 있는 dimension이에요. 뭐 굳이 이렇게 표현을 하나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나눠서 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에 있는 것을 영으로 해놓으면 영, 우리 그 배열에서 영 번째 값을 갖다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영 번째 값을 갖다가 영 번째 값에다가는 얼마를 곱해야 되죠? 천을 곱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multiply, multiply, multiply 곱하기거든요. 곱하기인데 우리는 integer끼리 곱하기를 할 거니까 이 많은 곱하기들 중에서 여기 integer 밑에 있는 integer 곱하기 integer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영 번째 핀에서는 영 번째 값에서는 영 번째 배열이 영 번째에 있는 거에서는 천을 곱한다 그랬죠. 그리고 또 얘를 갖다가 개수를 검색한 다음에 참조로 놓고, 예, 이번엔 첫 번째 첫 번째 거에다가는 백을 곱한다고 했죠. 또 복사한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놓은 다음에 두 번째 거에다가는 십을 곱한다고 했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마지막에 있는 세 번째에다가는 일을 곱하는데, 일을 곱하는 건 굉장히 비싼 작업이에요. 곱하기 자체가 굉장히 비싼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비싸다는 건 씨피유나 자원을 많이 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굳이 필-, 쓸 필요가 없으면 안 쓰는 게 좋아요. 곱하기 같은 건 괜히 모양 좋게 한다고 곱하기 하지 마시고요. 그냥 비워두세요. 그 다음 이 네 개를 나온 결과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이 배열에서 영 번째에 있는 녀석을 달라고 했으니까 그게 여기로 나올 거고, 나온 거에다가 천을 곱해주면 돼요. 여기랑 이거랑 곱하는 거니까 나온 것에다 천을 곱하고, 예, 그 결과는 여기로 나오겠죠. 요 핀으로. 예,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것들 다 더해줘야 된다 그랬죠. 더하는 건 sum, 아, add군요. 예, add, add를 해주고, 어, add 중에서도 또 굉장히 많은 <laughs> add가 있지만 우리는 integer끼리만 더할 거니까 여기 있는 math 중에서 integer끼리의 더하기를 해줍니다. 어, 핀이 두 개밖에 없네요. 근데 핀을 계속 추가를 누르면 계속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를 하나씩 다, 다 더해주면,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네 개 핀의 값을 전부 다 더해서, 더해서 여기 이 핀으로 넣어줍니다. 간단하죠? <laughs> 그러니까 영 번째 거에다가 천 곱하고 백 곱하기 백 곱하고 십 곱하고 얘는 그냥 해가지고 영, 일, 이, 삼 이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 일, 이, 삼이 잘 돼 있는지 영 번째 배열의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갖다가 곱해주고, 예, 그래서 여기에 다 더해줬더니 만약에 일, 이, 삼, 사가 들어있었으면 천이백삼십사가 일로 딱 떨어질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 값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만든 사-, 사용자가 입력한 게 이제 네 자리 숫자를 만들었잖아요. 이제 이걸 가지고 이 값이 맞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확인하려면 오른쪽 누-, 클릭한 다음에 이퀄을 두 번 눌러주시면, 예, 그러니까 천이백삼십사라는 값이 정말 정답인 어떤 값이랑 같은지를 확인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integer에 이퀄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다 꽂아주면 되겠죠. 얘랑 뭐랑 비교해야 될까요? 얘랑 비교해야 될 값은, 그렇죠, 우리가 아까 전에 계산했던 천사백이십삼이랑 같은지를 보면 되겠죠. 천사백이십삼. 그래서 이 값이랑 천사백이십삼이 같으면, 그러면 이제 맞았다라고 해주고, 틀리면 틀렸다라고 해주고, 뭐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 이제 또 생각나는 게 브랜치죠. B를 누른 채로 클릭해주고 브랜치. 그래서 컨디션을 얘로 연결해줍니다. 두 개 같으면 입력한 값이 천사백이십삼이랑 같으면 true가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나오겠죠. 한번 해볼까요? 예, 이제 연결해준 다음에 같으면 true니까 맞았다라고 프린트 텍스트를 해줄게요. 여기에 맞았다. 그리고 틀리면 틀렸다. 이렇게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일로 들어가서 전부 모두 저장을 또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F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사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네 개 다 입력했고 틀렸다. 잘 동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는 틀린 거는 맞췄죠. <laughs> 그 다음에 얘를 또 다시 쓸 수 있는 방법이 지금 현재는 없으니까 다시 정지를 하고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F키를 누르고 가서 써있는 거 보고 F키를 누르고 일삼이사, 이가 일사이삼이군요. 일사이삼 눌렀더니 어, 맞았다라고 나와요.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여태까지 잘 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이게 맞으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얘는 지워 어, 놔둘까요? 예, 일단 놔두고, 맞으면 어떻게 하나요? 맞으면 문을 열어야죠. 그런데 우리 여기서 이제 생각할 게 있어요. 맞았어요. 그러면 얘가 문을 어떻게 열 수가 있죠? 문을 어떻게 다 없앨 수가 있죠? 얘는 그냥 이 여기 이 스위치의, 스위치도 아니고 스위치에서 만들어준 화면 유아이일 뿐인데 얘가 문을 없앨 수 있을까요?
물론 방법은 있는데 그건 굉장히 안 좋은 프로그래밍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이제 맞았다 그러면 얘가 이제 여기다 이제 뭐 연결해가지고 이 문을 없애라 라든지 뭐 폭파시켜라 라든지 뭐 그런 코드를 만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제가 이거 나중에 다른 데 이걸 또 가져가면 코드를 가져갔어요. 그러면 그 다른 뭐 스테이지에서 또 타-, 이걸 또 써요. 이 스위치를. 그럼 어떤 문이 폭파될까요? 옆에 있는 문이 아니고 이 문이 폭-, 딱 여기 있는 이 문이 폭파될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걔를 쓰도록, 얘를 폭파하도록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프로그래밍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가 할 일은 야, 맞았어 맞았어 라고 그냥 알려만 주고 그냥 끝내면 돼요. 그러면 그 답을 들은, 그 여기서 외치는 소리를 들은 그 누군가가 아, 맞았대, 유아이가 지금 사용자가 입력한 답이 맞았대 라는 그 말을 들은 누군가가 그 처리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자, 이게 지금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사실 개발자들도 이 개념을 잘 <laughs> 이해 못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많은데, 어, 저는 마이클 잭슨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마이클 잭슨을 뭐 비하거나 그런 말이 절대 아니고요. 근데 마이클 잭슨이 옛날에 우리나라에 내한 공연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혹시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이클 잭슨 한 명을 데려왔는데 백 명이 따라왔어요. 백 명이 넘게 따라왔다고 들었어요, 저는. 물론 그 중에는 댄서들, 뭐 같이 호흡을 맞춘 댄서들, 뭐 노래 같이 부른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때 우리가 듣고 놀랐던 게 요리사도 따라왔고 머리 해주시는 분도 들어왔고 같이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게 지금 프로그래밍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설계 기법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이 요리하는 분 같은 경우나 머리하는 분 이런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공연이랑은 약간 거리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특히 뭐 요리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겠죠. 근데도 마이클 잭슨에서 왔어요. 이유가 뭐냐면 마이클 잭슨이 배가 고프면 어 그냥 매니저한테 어 나 배고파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요리사한테 마, 그 매니저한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요리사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나 배고파, 밥 줘. 그러면 이 요리사는 그 말을 듣고 바로 마이클 잭슨한테 밥을 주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이클 잭슨이 배가 고플 때 얘기하는 사람은 이 요리사이기 때문에 같이 마이클 잭슨이 어딜 가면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마이클 잭슨은 요리사한테 말을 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얘가 문을 닫아야 되는데 여기다가 어떤 문을, 문을 딱 명시를 해버리면 앞으로 제가 이 스위치를 갖고 다닐 때 이 문이 항상 따라다니게 돼요. 왜냐면 이 안에 문이 명시가 되어져 있으니까 같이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일단 따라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얘를 삭제하고 뭐 다시 옆에 있는 새로운 문을 바꾸고 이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마이클 잭슨 같은 경우에 요리사한테 직접 밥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이클 잭슨은 허공에 대고 소리치는 거죠. 나 배고파요. 그러면 이 말을 누가 듣냐면 매니저가 듣는 거죠. 매니저가 듣고서 어? 마이클 잭슨 배고프대. 그럼 한국에 있는 요리사 중에 아무나 한테 얘기를 해서 밥 좀, 어, 마이클 잭슨 밥 좀 줘. 그러면 이 사람이 밥을 만들어서 매니저한테 주면 그걸 다시 마이클 잭슨한테 줍니다. 만약 이런 구조였다면 요리사가 안 와도 됐겠죠. 프로그래밍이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프로그래밍 설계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재사용성입니다. 뭐 제일 중요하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높은 가치로 생각하고 있는 게 재사용성이에요. 재사용성을 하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클 잭슨의 경우처럼 어떤 특정 누구한테 뭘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상태를 큰 소리로 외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말을 듣는 어떤 사람이 처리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문이 터지라고 여기 안에서 이 유엠지 안에서 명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얘, 얘만 가져오면 끝이에요. 그리고 나는 어 맞았어. 얘 입력한 게 맞았어. 그리고 보고하는 것만으로도 소리치는 것만으로 자기 할 일은 다 끝난 거예요. 그걸 듣는 사람의 몫인 거죠. 그 뒷일은. 마이클 잭슨의 경우처럼 어떤 특정 요리사한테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어떤 특정 문한테 야 너 터져, 너 없어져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허공에 대해 소리치는 그것만으로 자기 할 일을 다 하는 겁니다. 보고하는 거죠, 일종의. 우리는 이런 보고를 이벤트라고 부릅니다. 마이클 잭슨이 허공에 대고 나 배고파요 라고 말한 것도 이벤트죠. 이런 이벤트가 발생하면 어? 마이클 잭슨이 배고프대. 매니저가 얼른 요리사한테 요리를 시키는, 그러니까 이 이벤트에 대해서 처리를 하는 거죠, 매니저가. 마찬가지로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얘는. 그리고 이벤트를 들은 어떤 누군가 처리를 해주도록 하는 것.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해야 재사용성이 높아져요. 제일 중요한 건 어떤 특정 문을 이 안에다 끌어다 놓지 않는다는 것. 이 blueprint 안에다가 끌어놓지 않는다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이벤트를 생성시키고 현재 상황을 보고하고 얘는 끝. 이렇게 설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제 여기다가 제가 뭐 쉽게 설명, 프린, 설, 쉽게 뭐 프로그램 하기 위해서 여기다 또 문을 넣고 그러면 나중에 굉장히 그런 식으로 제가 가르쳐 드리면 나중에 프로그래밍 하시고 설계하시고 그러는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맞았어라고 이벤트를 발생시킨다고 했잖아요. 맞았어, 맞아, 어, 이 사람 입력한 거 맞았어 라고 크게 소리를 치는 거예요. 하늘에다 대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여기에 있어요. 일단 컴파일을 한번 하고요. 여기 보면 맨 밑에 변수 밑에 이벤트 디스패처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거 왠지 우리 알고 있는 어떤 신문사 이름이 좀 많이 비슷한데, 네. 일단 이벤트 dispatch를 해주면 돼요. 딱 누르는 순간 뭐가 또 많이 디테일이 많이 생겼는데, 여기다가 이제 보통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벤트 처음에 시작할 때 어, 굉장히 기네요. on이라는 걸 앞에 넣었죠. on clicked, on clicked, 버튼이 눌러졌어요 라는 뜻으로 on clicked. 우리도 우리가 발생시키는 이벤트, 어, 얘 맞았어요 라고 하는 이벤트도 on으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아, 이벤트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저는 그래서 항상 여기다 오, 그 이벤트를 항상 on으로, 아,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요. 네, on으로 항상 시작을 해요. on 어, answer is right. 아이고, 왜 이러죠? 예, on answer is right라고 저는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여기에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얼마인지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자가 일, 이, 삼, 사라고 입력했는데 그거 맞았어 라고 알려줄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하나, 지금 우리가 말했던 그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넣어주기 위해서 입력한 곳에 일, 이, 삼, 어, 여기 파라미터를 하나 마-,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 이, 삼, 사라는 사용자 입력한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되게 많은 정보를 보고하는 거예요. 많은 정보를 이벤트로 발생시키는 거예요. 사용자 입력한 값이랑 맞았다는 정보 둘 다를 알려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user input이라고 해주고요. 얘는 integer로 해주겠습니다. 그럼 사용자가 입력한 천이백삼십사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컴파일을 해주면, 네, 이게 이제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갖다 놔요. 이렇게 딱 끌어다 놓으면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 중에 우리는 이벤트를 발생시킬 거니까 호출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answer is right라는 이벤트가 발생이 돼요. 그리고 user input, 지금 현재 영으로 되어져 있는데 user input을 가져와야 되겠죠. 이 값, 이 값이 user input이에요.
그죠? 천사백이십, 아니, 이게 아니죠. 예, 여기 나온 요 값, 요 값이 user input을 계산한 거죠. 다 뭐 천 곱하고 백 곱하고 해가지고. 그러면 여기에 이거를 딴 데서도 써야 되니까 얘를 이제 Alt 키를 눌러서 얘를 끌어, 끊어내고 얘를 변수로 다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끌어놓은 다음에 변수로 승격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set으로 바뀌는데, 그러니까 이 여기다 이 값을 매긴다는 뜻이죠. 그래서 new var에다가 어, user answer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용자 입력한 값을 네 자릿수로, 네 자릿수의 정수로 integer로 만든 게 user answer라는 변수에 저장이 될 거고요. 그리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끌어다 놓아주면 되겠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끌어다 놓아주면 이제 아까랑 똑같이 일단 변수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값을 쓰는 거죠. 그러면 이 사용자가 입력한 네 자릿수가 천사백이십삼이랑 같은지를 하는 요 흐름 다시 계속 타게 될 거고, 여기 우리 지금 사용자가 천사백이십삼이라고 입력했는데 그게 맞았어 라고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값 저장, 여기서 저장했죠. 저장한 이 값을 여기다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벤트가 발생하겠죠. 사용자가 넣은 값 user answer에다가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warning이 발생했네요. 왜 warning이 발생했냐면, 아, 여기에 예, 이제 이렇게 될 게 아니고 얘를 끊어내고 <laughs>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야 값이 다 세팅이 되고 막 작업이 되겠죠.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예, 문제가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 이벤트를 발생시켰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이벤트, 발생한 이벤트를 받아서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